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준팔의 엉망진창 리뷰 그 열 번째 시간, 열 번째 시간 투존치킨의 어, 청포도 봉봉 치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어, 발매된 지는 어, 얼마 안 됐어요. 한 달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특이도로 쿨에오레님께서 신청을 해주셔서 이번에도 또 지겹지만 또 치킨을 리뷰하게 됐습니다. 치킨 말고 다른 리뷰를 좀 하고 싶은데, 예, 과연 다음은 또 치킨일지. 어쨌든 오늘은 자, 방금 배달이 온 따끈따끈한 치킨 실물 사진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청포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청포도에 써 있는데 여기 스티커를 보, 보시면은 후라이드 치킨에 소스를 뿌린 후 치킨 청포도와 함께 드세요. 분명히 제가 김치킨 때는 뿌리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뿌려서 먹었는데 여기는 후라이드 치킨에 소스를 뿌린 후 치킨 청포도와 함께 드시라고 써, 네, 써 있습니다. 써 있고, 어, 그리고 이렇게 청포도가 이렇게 뭔가 장아찌처럼 이렇게 뭔가에 쩔어져 있어요. 이제 한번 홈페이지 설명을 한번 볼까요? 일단은 투존치킨 유튜브, 유튜브 대세래요. 왜 유튜브 대세겠어요? 어? 한번 생각을 잘 해보세요. 자, 메뉴 소개 가볼게요. 청포도 봉봉 치킨 자세히 보기. 자, 여기 근데 투존 세트 메뉴에 이렇게 써있어요. 이 메뉴로도 성공하지 못하신다면 회사 생활, 회사 생활을 권유한대요. 엄청 자신이 있나봐요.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제가 이거를 메뉴를 시켰을 때 좀 의아했던 점이 있어요. 이게 청포도 봉봉 치킨이잖아요. 청포도 봉봉 치킨인데 청포도 봉봉만 있는 게 아니에요. 청포도 봉봉 치킨에 청포도, 청포도 치킨이 있고요. 그리고 어니언 치킨이 껴 들어가 있어요. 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양념치킨이 같이 세 가지 맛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청포도, 청포도 맛만 있는 메뉴를 찾아봤거든요. 근데 없어. 그런 게 없어. 약간 이, 이 제작자의 최소한의 양심인 것 같아요. <laughs> 청포도 치킨을 시킨 사람에게 그래도 맛 없을 수 없는 양념치킨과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어니언 치킨을 껴준 거예요. 그래서 실물이 이렇게 왔는데요. 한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긴 말 필요 없고 오늘은 짧게 가겠습니다. 짧게. 자, 짠. 보십시오. 이, 이 화려한 비주얼을. 짠, 짠. 기가 막히죠?
자, 자, 설명에 써 있네요. 일 번 양파 위에 부으세요. 이 양파 위에 부을게요. 설명대로 해야 되거든요.
자, 일 번. 양파 위에 부었어요. 자.
이거 소스 양이 좀 상당하네요. 양파, 양파 어니언 소스는 어니언 드레싱. 자, 그 다음에 어니언 이탈리안 드레싱. 어니언 드레싱 위에 부으래요. 자, 이거를 또 위에 부으래요. 이게 메, 이게 메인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순간인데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청포도. 제가 청포도도 좋아하고 치킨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갓과 갓의 만남인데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걸 얹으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소스는 약간 좀 약간 뭐 잼같이 약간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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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고, 요, 요거 치킨 무는 잠시 요거 화장실에서 버리고 올게요. 자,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먹어볼게요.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청포도 치킨. 청포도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순살 메뉴밖에 없어요. 자, 청포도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뒤에 있죠? 먹어볼게요. 음. 이게 일단은, 일단은 치킨이, 치킨이 약간 식었거든요. 청포도 이 소스 있죠? 소스가 차가워요. <laughs> 그래서 너무 맛이 웃겨요. 과일, 과일이 너무 상큼해. 잠시만요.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이게 소스가 이렇게 많이 묻어 있잖아요. 이 소스가 차가운, 차가운 소스예요. 왜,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문제가 있어요. 이게 안 집혀요. 젓가락에 하, 하나 같이 먹으라고 돼 있었거든요. 같이 먹으라고 돼 있어, 같이 먹으라고 돼 있었는데 같이 먹기가 되게 힘들어요. 일단은. 자, 이게 먹으면서 굳이라는 생각이 계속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요새 이런 치킨들 있잖아요. 콜라, 콜라보레이션은 케미가 있잖아요. 사람마다 케미가 있잖아요. 얘네들은 케미가 안 맞아요. 잘 봐요. 제가 이것만 먹을게요. 이것만, 이것만 먹을게요. 이것만 먹은 거랑 청포도, 청포도만 먹어요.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맛있어. 같이 먹으면은 서로 시너지가 나질 않아요. 소스는 그냥, 그냥 상큼한 소스 같아요. 요새 이런 거 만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냥 이런 거 노리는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 아니면 유튜브 크레이, 크리에이터, 이런 사람들을 노리고 만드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이거를 다시 이걸 시켜 먹는다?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야, 혹시 몰라. 청포도 치킨에 숨겨진 어니언 치킨. 그러니까 반전의 매력을 주는 거죠. 어, 나 청포도 치킨 먹으려고 했는데 어니언 치킨이 더 맛있을 수 있어. 한번 먹어볼게요. 메인은 어니언일 수도 있잖아요. 메인은. 이게 진짜 궁극의 맛이어가지고, 왜냐면은 소스가 두 개나 뿌려져 있거든요. 여기에 엄청 공을 들였어. 여기에. 자, 아니에요. 여긴, 여긴 아니에요. 여긴 틀렸어. 어니언도 크리미한 맛 있죠. 어니언의 그 소스의 그 크리미한 맛이 전혀 없어요. 여긴 아닌 것 같아요. 마지막, 맛없을 수가 없는 양념치킨. 한국인의 대표 음식. 제가 치킨을 그렇게 많이 먹어본 건 아니, 그러니까 종류, 치킨 종류를 그렇게 많이 먹어본 건 아닌데, 이거 가격이 이만 구백 원이에요. 이만 구백 원. 이 치킨의 가격이. 근데 이만 원이면은 제가 좋아하는 초밥 세트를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걸 먹을 때 되게 고민하고 먹어요, 저는. 이만 원, 한 끼에 이만 원이니까. 근데 이게 이만 구백 원이란 말이죠. 제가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물론 이, 이 세 가지 다 치킨의 기본적인 맛은 있습니다. 그냥 치킨이니까 맛있어요. 양념도 맛있어. 어니언도 맛있어. 이것도 그냥 상큼하고 맛있어. 근데 제 기준은 뭐냐면은 지금 수많은 치킨 경쟁 업체들 중에서 이게 경쟁력을 가질 수 있냐 없냐 그 문제인 거야. 내가, 내가 다른 치킨 놔두고 이 치킨을 먹을 이유, 이유가 있냐? 그건 없는 것 같아. 이게, 이게 비주얼 자체가 손, 손이 잘 안 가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비주얼, 비주얼 일 점 오, 맛, 맛 이 점, 접근성, 접근성도 접근성 이 점, 그리고 가격, 가격 일 점 오, 재구매, 재구매 의사 영 점 오, 총평, 총평, 치킨 가지고 장난 좀 그만 쳤으면 오 점 만점입니다. 오 점 만점. 이거는 약간 좀 그냥 볼 때도 그랬지만, 아니 그러니까 시키기 전에도 뭐 이 생각이 약간 지배적이었지만 치킨 가지고 그냥 장난 좀 그만 쳤으면 좋겠다. 이거는 약간 좀 다분히 약간 의도가 보여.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그러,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치킨 가지고 장난 좀 그만 쳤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리뷰를 마칩니다. 끝!